할렐루야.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된 가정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에베소 1장 11절로 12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목을 봅니다. 갑은 어떻게 하나 되느냐? 네, 우리 온 식구 모두 다 하나가 되어야 되겠죠. 근데 하나가 되되 어떻게 하나가 되는가? 자, 그렇게 하시고 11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모든 일을 그 마음의 원대로 역사하시는 자의 뜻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아멘. 모든 일을 그 마음의 원대로 역사하시는 자 하나님이시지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모든 걸 다 하시죠. 창조도 하시고요. 그분의 뜻을 따라서 우리가 예정을 입어 예정 가운데, 그분의 예정 가운데 우리가 들어간 것이죠. 그래서 그 안에서, 예정 안에서 우리가 기업이 되었으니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그럼 뭡니까? 우리는 모두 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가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로마서 말씀을 한번 합독을 합니다. 시작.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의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멘. 자, 그럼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그러면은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아멘. 하나님께서 당신의 원대로 역사하시는 분, 그대로 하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높여주신 것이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신 것 같으니 그의 믿음은 하나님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죽은 자를 살리시며. 아멘. 죽은 육신 살리는 것은 물론이고 죽은 영 살려서, 죄로 죽은 영을 믿음으로 살려서 지옥 대신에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전능하신 분이시지요. 더불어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멘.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창조주 하나님이시지요. 그래서 뭡니까? 없는데도 부르시면 되는 것이죠. 있으라 그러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뭡니까? 창조 정말로 전능하신 분이시죠. 그래서 뭡니까? 그냥 말씀하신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뭡니까? 예를 들어가지고 항상 기뻐하라. 그럼 우리는 기뻐지는 겁니다. 범죄 감사가 되는 것이지. 그런데 왜 안 되느냐 할 것 같으면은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지만서도 대신 기뻐지고 감사가 되는 그것이 목적이 아니라 죽은 영 살리시는 것이 목적이죠. 그래서 우리가 믿는 자가 되는 거. 그래서 바로 우리가 믿기만 하면 믿은 만큼 되도록 기뻐지도록. 왜? 이미 다 부르셨기 때문에.
기뻐하라, 감사하라 하셨기 때문에 믿음만큼 그냥 기뻐지고 감사가 되는 것이죠. 이와 같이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 그분의 원대로 그분 뜻을 따라서 기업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나가 됩니까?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가 되는 것이죠. 그 다음 말씀도 봅니다. 신명기 7장 말씀 합독 시작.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나니. 아멘. 하나님께서 뭡니까? 우리를 하나님의 성민, 성스러운 백성이죠. 하나님의 백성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많은 사람들 중에서 너를 하나님의 기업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으로 택해 주셨다. 택하셨나니. 그래서 우리가 기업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지요. 자, 그럼 왜 역시 하나님께서 기업이 되게 하셨느냐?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느냐? 그 다음 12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이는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우리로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왜냐 할 것 같으면 왜 예정 안에서 하나님의 기업이 되게 하셨느냐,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느냐 할 것 같으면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 안에서, 예수를 믿는 믿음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것이었지요. 하나님께서는 전부터 원하셨던 것 뭐냐? 우리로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 원래 우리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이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우리를 창조하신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을 찬송하려 할 것 같으면은 그분을 먼저 알아야 되겠죠. 알려면 영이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믿음이 있어 영적 철이 들어야 그만큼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이죠. 더불어 찬송을 할 것 같으면 마음이 기쁘고 감사해야 기쁨과 감사가 넘쳐야 만들게 되겠죠. 그래서 바로 하나님께서는요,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원하셨던 것, 바로 우리로 하여금 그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시려고 하나님의 예정 안에서 우리를 기업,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신 것이죠. 이제 그 다음 말씀 보십니다. 보십시다. 역대상 16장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의 구원의 하나님이요 우리를 구원하여 만국 가운데서 건져내시고 모으사 우리로 주의 성호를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찬양하게 하소서 할지어다. 아멘. 여호와께 감사를 해야 되겠죠. 그는 선하심에 인자하심에 영원함이로다. 영원 무궁하신 하나님, 영원히 인자하시고 선하신 하나님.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의 구원의 하나님이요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이시죠. 죄에서 죽음에서 산통치에서 지옥길에서 건져내시고 천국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이시요, 우리를 구원하여 만국 가운데서 건져내시고 모사. 아멘. 죄 가운데서 죽음 가운데 우리를 건져내사 그리고 하나가 되게 모아주신 것이지요. 우리로 주의 성호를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찬양하게 하소서 할지어다. 아멘. 구원해 주시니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감사 찬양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께서 하나님 뜻 가운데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온 식구 모두 다 하나님 뜻 가운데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얼마든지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전부터 바라던 것이었죠. 모두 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 되는 복된 가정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